출시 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LG 시네빔 2024 큐브가 방금 엄청난 세일을 시작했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주겠냐고요? 지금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솔깃하시죠? 다시 없을 절호의 구매 찬스네요. LG전자 시네빔 빔 프로젝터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06만 8,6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42,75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카드 할인도 12만 3,100원 받으셔서 할인을 다 받으시면 지금이라면 무려 90만 2,750원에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106만 8,600원짜리 시네빔 빔 프로젝터를 90만 2,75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6만 5,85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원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하시고 구매 결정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빔 프로젝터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는 화면의 선명도와 디테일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빔 프로젝터는 큰 화면에 띄우기 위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고해상도 빔 프로젝터는 더 많은 픽셀을 가지고 있어 더 선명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이미지의 품질이 뚜렷하게 보이며 영화나 TV 프로그램을 시청할 때 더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영상으로 인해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확인해야 하는 부분은 연결 옵션입니다. 요즘 빔 프로젝터는 야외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따라서 빔 프로젝터를 구매할 때 연결 옵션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신의 사용 용도에 따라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게임 콘솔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다양한 연결 옵션을 갖추고 있어 예기치 못한 다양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밝기와 명암비입니다. 밝기와 명암비는 이미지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밝기는 화면의 선명도와 가시성을 결정합니다. 밝은 환경에서는 높은 밝기의 빔 프로젝터가 필요하며 어두운 환경에서는 낮은 밝기에도 충분한 가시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명암비는 화면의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 사이 대비를 나타내는 걸 말하는데요. 높은 명암비는 이미지의 세부 사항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명암비가 높을수록 이미지의 깊이와 디테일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를 구매하실 때 앞서 말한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좋은데요. 그렇다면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 시네빔 2024 큐브 4K 빔 프로젝터는 어떨까요? 이 제품은 3840 곱하기 2160의 해상도를 지원하여 820만 개가 넘는 무수한 픽셀들이 색을 표현하여 높은 디테일 표현이 가능합니다. 영화나 TV 프로그램, 게임 등을 더욱 선명하고 디테일하게 즐길 수 있으며 4K 블루레이 디스크나 4K 스트리밍 콘텐츠도 즐길 수 있습니다. 4K 해상도로 인해 색상의 표현력이 향상되어 더욱 생생하고 선명한 색상을 즐길 수 있고 더 큰 화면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텍스트 가독성이 향상되어 프레젠테이션 같은 텍스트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에도 유용합니다. 또한 2024 큐브 4K 빔 프로젝터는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하는데요. TV, 블루레이 플레이어, 게임 콘솔 등 여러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밝기와 명암비는 2700 ANSI 루멘의 밝은 화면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생동감 있게 시청할 수 있으며 2000만 1의 높은 명암비를 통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대비를 강조하여 더욱 생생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또한 높은 밝기와 명암비로 인해 색상 표현이 더욱 풍부하고 생동감 있게 표현되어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더해 한 가지 더, 큐브 4K 빔 프로젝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큐브 형태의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사용할 수 있고 내장된 배터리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대성이 중요한 빔 프로젝터에게 좋은 장점이네요. 여기까지 LG 시네빔 2024 큐브 빔 프로젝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빔 프로젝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왕이면 할인할 때 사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좋은 빔 프로젝터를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